나 영상 안 찍고 있어, 지수야?
어, 나 찍고 있어.
나랑은 다르구나.
걱정하지 마.
어, 두근두근 하잖아.
좀 내가 좀 많이 끽끽 내는 걸 볼 수 있는데 보통 내가 많이 죽는 판에는 여러분들의 활약상이 다 담겨 있으니까.
어, 이상하다. 나는 우는 거밖에 안 찍히던데. 나, 나 맨날 울던데.
됐나? 제발.
네.
안녕.
아,
안녕.
킹제.
이제 던파 그만해.
킹제. 누가, 누가 시켰어, 던파.
난 아니야.
완전 너야.
과연. 레나시님.
안 죽어. 얘 돌고 있어.
여기서 재우는 건 아니지. 어, 잠깐만. 치샤.
잠깐만, 규대야, 조금.
이마 가는 중.
아무 개피.
커트.
나이스.
아, 아, 솔방울 너무 가는 중.
두릅 두릅 두릅.
제이 어딘데? 안 보이네, 제이가. 헐,
헐. 누나 이거 혼자 좀 먹어요.
응?
어, 공, 공,
못 가겠는데?
뭘로 생각해야죠?
공레나?
잠깐, 나 힐 없어.
멋있어.
어, 미안해.
다무필, 다무필.
너무 켜졌네. 지수가 켜보냈어.
어, 어, 옆에.
질주, 쿨이야.
어, 어, 어.
어, 안 간다잉? 안타깝다잉? 어.
안타까운 걸로.
그런 걸로.
알아도 못 피하네.
아,
개똥개 개느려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아.
근데 그렇게 가면 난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는걸?
제가 알아요.
아니죠.
다시 돌- 돌아오고 싶었는데.
어, 개피님.
나는 계속 걸, 어, 님들아?
아이고. 어? 어떻게 잡았대?
독충?
자기야.
독, 독인가 보다.
자기야, 나
오, 지옥이다.
아, 지고쿠, 지고쿠. 아, 저게 내가 마, <laughs> 많은 고민 끝에 썼거든?
환자는 어디 있나?
안 쓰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지.
어,
어, 뭐야.
방송 천재 원딜가젤. 립 대신에 문에다가 방송을 걸지.
실수.
빼자.
어, 나 집에 갈래.
좋은 느낌이다.
미아 있어.
이인공, 삼인공.
나이스!
가는 중.
어, 고친세이.
Oh my god. 트루퍼 개피.
제발.
카를로스 개피. 우리 티모시 개피.
나 앵몽스.
Trooper, trooper, trooper.
트루퍼 개피, 개피. 진짜 한 대, 한 대.
앞에 카를이랑 다무 필이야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다.
오고, 오오오,
오야. 오야.
레키노.
우아하게.
대박. 아이고.
야, 카를 어딨냐? 어,
어,
칼을 솔직히 때리고 있었어.
음.
정확. 어쩔 수 없었다.
우.
정확.
어휴, 멀다잉. 어휴, 세다잉.
예상 밖인 걸.
다무는 뺐다. 누나 거기 다무 조심.
오. 집에 갈래.
물어?
정확.
어이구, 아픈 거 봐.
우아하게.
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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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쫄려.
나는 그래도 긁을 자신이 없. 말을 못하네.
아,
긁을 자신이 없다.
유찬,
이야, 찬뚜.
그, 우리 일란데 이거 끝나고 그 할래? 레시?
요시.
걔 나 그거 풀 거야.
찬뚜.
끝나면은 다시 불러줄게.
에이. 에이, 머리다민 어디가?
어?
머리다민 어디가?
어? 자러 가야, 자러 갑니다.
머리다민.
어, 바이.
이상하네.
잘 자요.
잘 자용.
예, 이따 불러줄게.
네, 금방 끝나고 가시는 거죠?
아, 음.
오케이. 아, 안 맞았네.
어.
헤이, 헤이, 아.
지수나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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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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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J J J 오른쪽.
끊었는데,
앞, 앞에 공주나? 나이스.
J가 간다. J J.
어떡해?
어이구, 내가 맞는다.
저, 앞.
아, 준케 견제 왜 이렇게 심해?
너무 아픈데? 잉. 신승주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?
나?
딜량이 나랑 비슷한데. 한 명 더 있긴 한데.
아.
<laughs> 저분은 자수해서 봐준다.
아이고.
레게나.
우리, 아니야.
아니야, 다빈아, 너 아니야. 어어, 린 이 등설.
환자는 어디 있나?
제이가 너무 아파요.
같이 봐주려고 붙어있긴 하는데.
나이스.
보나?
까르로스, 까르로스. 큐드, 큐드 살려. 전원충 나한테 써도 상관이 없어.
어디, 어디, 어, 미안해.
전원충을 나한테 쓰면 안 돼. 레게노.
달았다.
아,
손 달았다.
나한테 몽환충. 앞에 다이몬스 앤드 피샤.
와, 미친. 너무
집, 집 부서진다. 집이 무너진다.
제 억장이 무너집니다.
다 죽었네.
아! 쑥쭈 쑥쭈 다이무스 혼디쭈. 반응이 없냐?
지수 지수 아니었나?
숭쭈 숭쭈.
승준, 승준, 이러는데. 어, 어.
아, 계약해. 찐따야 찐따. 하루 종일 쳐맞아.
제이 온다, 제이 온다.
그렇지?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너 어떡하지?
얘는 잡자.
나 뒤에 제이 있다 근데.
야, 린 어디 갔냐?
아, 진공 양대박. 진공 양대박. 까를로스 양피우.
되게 안 들어오네.
라이노스 띵띵.
나이스.
렉이네. 아, 저 답이 돌아서 들어가는데? 나이스.
어이구, 호다잡기라네, 이게.
홀딩 중, 홀딩 중.
아, 금방 못 뛰었어.
이것 좀.
쟤 기다리는데 너무?
우와, 미쳤나봐.
음.
난리 났다. 미아 떴다.
음, 미아크.
제이 딜 짱이다.
너무 아파. 타임 투 터지는 데미지가 천 들어오는데.
알, 알겠또. 아, 못 가, 못 가.
타워 빵.
네 마음은 알겠는데 내가 갈 수가 없또.
저 탱시켜주세요.
이 전투는 내가 치러.
슬프다.
답이 이신이네? 부럽다. 나도 이신 가고 싶어. 오!
어?
어?
레베노?
수컴댕이 눈썹에.
아래에 계세요.
자기 원투컷.
귀찮지.
아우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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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통화를 다시 해야 되나?
잉.
통화할 때가 더 나았다.
아닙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잘 맞아는 어딘? 정확.
답이나 진공 다섯 번만 쓰자. 오진공 다섯 번.
그냥 게임을 끝내고 내가 탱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봤는데.
아.
어, 물내시.
대단해.
물대시 실화야.
멋진 능력이다.
죽고 싶다.
잘 맞는.
와, 소중히 말 심하게 한다. 와, 그러는데.
제가 당한 게 더 많거든요?
에.
그럼 니께 물었대요.
난 잘 모르겠는걸. 오, 티샤, 티샤.
짭짭짭, 짭짭짭짭.
가라고?
아니, 짭, 짭이라고 짭.
야, 까를. 아, 안 맞아, 이게?
와, 저 그냥, 저는.
아, 그런 거 예측하고 있었는데.
아니, 센터에서 저기 어떻게 함.
이, 사크?
나 번지.
아우, 미아 반.
야, 따가.
아!
아, 안 돼!
제 개단단해. 제 개피.
나이스 진공.
어떡하지? 아, 아야, 공격할 게
제이가 개피.
타이무스,
타이무스, 타이무스.
아니었는데.
타이무스, 타이무스, 타이무스.
나?
어? 잠깐만. 나 지금.
자기들아, 얼른 하고
저,
뭐야.
대가리를 박을게.
저 머리 바뀌었습니다.
아이쿠.
신승준. 신승준.
다빈이 보여주나?
크트.
와.
멋져, 멋져.
넬름.
씨!
오!
눕히긴 했는데.
문화에서 뭐 하는, 문화.
이거 어떡해.
야, 타워가 두 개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.
나 피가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이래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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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<laughs> 어, 물내시.
트루퍼 방어요.
아, 슬슬 욕할 때가 됐는데.
이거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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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법인이 운동 같은데? 원진 두랑문.
야, 너 나한테 꺾었니?
까비 칼.
그렇군.
린 가드 중.
고.
오,
오, 이걸 악몽으로
오!
악몽으로 피했어, 저거를.
피해?
피지컬.
잘 가고.
디질, 아.
<laughs>
지수야, 너랑 나랑 딜 합치면 승준이 안 된다.
나이스. 킹, 킹다빈.
됐다. 우리 할
제가
일로 가?
거 다 했다. 할 거 다 했다. 뭐 trooper는 뭐, 어 까르리 까르리 피가
어, 칼로스 가능, 가능?
어떡해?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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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먹혔어, 먹혔어. 빼야 돼.
음.
버려 버려 버려.
갈 걸 진짜.
눈물이 흐른다.
어, 사이퍼즈 하니까 웃음이 멈추질 않네.
나이스 기타비.
나이스.
우와, 진짜 장난 아니다, 다빈이. 아, 나, 나 자신 없는데.
해내셔야 됩니다, 이거.
야, 쟤 왜 강풍 안 달리냐?
응?
안돼.
한 번 깨졌잖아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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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역경기. 오오 나이스.
오,
아 나이스. 나
오.
그를 놔줘. 그녀를 놔줘.
시선, 권, Y 눌러줘, 제발.
다빈이 앙 앙.
Y 좀 눌러줘. 나 마음이 너무 아픈데 Y 좀 넣어줘. 안녕하세요, 십 데스입니다. 지수도 안 한 십 데스를 제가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옆에 있던 씹겠습니다.
<laughs> 림미들 두 명이야.
진짜?
난 린이야.
음, 진짜.
난 린이라 했어.
원래?
다빈이 만 육천.
야, 영상. 영상 약간 사죄의 의미로 올려야 되지 않을까?
어, 이, 이거 제목.
<laughs>
나 린이라 했어요.
난 쓰레기야.
나도 쓰레기.
나 노장노모린이라 했어.
나 쓰레기라 했어.
나 따봉 줘. 고맙다.